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538장 찬양드립니다. 538장입니다. 죄짐을 지고서 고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평안한 복지에 가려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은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또 이 새벽에 불러주심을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주님을 따르는 주님 능력과 은혜 허락하옵소서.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하실 때에 즉각 순종했듯이 우리도 주님 음성에 마음이 또 영혼이 또 육신의 힘이 번쩍번쩍 나고 또 주님을 따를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오늘도 허락하시고 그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 뜻이 교회의 가정의 세상에 나타나고 열매 맺는 놀라운 은혜 허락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마가복음 1장 2절로부터 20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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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의, 구원은 낯선 의예요. 내가 거짓말 안 했어. 내가 연탄 수레를 밀어드렸어. 또 어떤 노인의 짐을 나도 같이 지어드렸어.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낯선 의, 그리고 밖에서부터 부어진 의, 수동적인 의예요. 그걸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에요. 내 안에서부터 생수가 나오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나를 정결하게 하셔서 그분의 생명과 은혜를 흘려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아유, 다같이 못난 자가 어리석은 자가 내가 뭐 하는 일이 있고 쓸모없어 하면 영원히 쓸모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부르신단 말이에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어부예요. 그 어부가 어업을 뭐 옛날에 어마어마하게 크게 했나요? 아니요. 동력도 없이 둘이 노를 저어가지고 적당히 싸우면은 끝인 거예요. 어마어마한 일꾼들이 있고 큰 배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시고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신다. 오늘도 하나님은 거창한 사람들을 쓰시는 게 아니에요. 오늘 어떤 소년이 가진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쓰셔서 5,000명을 먹이고 친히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듯이 오늘 우리의 소박한 고백 속에 나를 따라올 수 있겠냐? 아이고, 무슨 수로 따라가요? 우리 같으면 당신 뭔데? 나한테 좀 보여봐. 그래야 되잖아요. 누군가 나를 따라와 하면 지금 뭐예요? 즉각 112 신고. 그래가지고 경찰한테 붙잡혀가지고 따라오라고 했다고. 그런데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게 뭐예요? 야, 내 인생이 30년을 먹고 살았다. 그런데 이 먹고 사는 것으로 그럼 또 30년을 끝낼 건가? 내가 60년을 그냥 먹고 사는 것에 살았는데 또 60년을 먹고 살다 그냥 끝날 건가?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었던 거야. 메시아는 언제 오시나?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임하나? 그 간절한 사모함 속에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너라. 거기에서 생전 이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그 인생의 의미를 그들이 영혼이 뛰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엘리사벳 세례요한의 어머니를 찾아갔을 때 복중에 있는 아이가 막 뛰듯이 나의 마음 영혼 속에 살아남이 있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죽은 예수를 만나지 말고 우리 다 죽은 것 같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참으로 삶의 의미를 주시고 사명을 주시는 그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만 보내신 게 아니고 세례 요한을 6개월 전에 예비하사 그를 통하여 예수님의 앞길을 닦으신다. 우리 같으면 우리가 제일 잘하는데 5살짜리 10살짜리 우리 아들, 딸이 엄마를 도와주겠다고 이렇게 이렇게 나서면 일만 만든다 하기 쉬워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의 방식은 꼭 세례 요한을 앞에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길을 밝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셔요. 왜요? 인간, 죄지은 인간의 모양으로 갖추시는 거예요. 회개의 세례는 누가 받아요? 죄인이 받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데 세례 요한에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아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시고 성령이 머무는 그분이 메시아다라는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당신이 내게 나아오나이까, 이렇게 합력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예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인간을 필요로 하셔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나는 죄가 하나도 없는데, 나는 율법을 다 이루었는데 예수님 필요 없는 거예요. 오히려 인간의 상황을 보면 오히려 죄를 짓지 말아야 되지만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누가 필요해요? 죄를 씻어주시는 예수님이 필요해요. 좀 더 한 걸음 나아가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많이 사함을 받은 자, 많은 빚을 탕감받은 자가 더 감사하고 사랑한다. 우리가 일부러 죄를 지을 필요는 없지만 살다 보니 원치 않게 참으로 이 흙탕물에도 발을 들이고 이 흙탕물만 발들였으면 됐는데 또 걷다가 보니 어떻게 해요? 소똥이 많은 곳에 턱에 걸려 넘어지고 어떤 사람은 두 바퀴 뒹굴기도 하고 아이고 뭐니 이게 뭐야. 그런데 원치 않게 아니 나는 신발만 조금 밟았어 했는데 그걸 씻어주신 것과 온몸이 굴러가지고 내가 어떻게 감당이 안 돼요. 이 삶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조금 묻은 건 어린 아이들도 나무까지 꺾어서 신발에 닭똥 밟으면 그거 떼내고 개똥 밟으면 그거 떼낸단 말이에요. 저도 잘못 밟으면 밟아서 풀밭에 비볐는데 안 지워지면 나무까지 꺾어서 또는 하드 먹은 그 나무 주워가지고 그걸 이렇게 긁어낸단 말이에요. 그런데 너무 팍 뒤집었으면 감당이 안 돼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셔요? 많이 탕감받은 자, 많이 용서받은 자가 더 나를 많이 사랑한다. 그래서 나의 삶과 정황을 본 사람들은 나를 따라오너라 할 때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 새 옷을 입혀주심이에요. 새 능력을 주심이에요. 새 사람이 되게 하심이에요.
그 속에 우리가 주님 은혜를 따라 살기 바랍니다. 성령이 세례를 받을 때 하늘이 갈라지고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기도와 똑같아요. 뭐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와 삼위일체시며 함께 계시다가 나타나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뭐 그거 들으나 안 들으나 똑같지 않아요? 예수님이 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이신데. 제일 기도하지 않아야 될 분이 하나님 예수님이라고 했죠? 그리고 뭐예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거 안 들으면 어때요? 그런데 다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이 기도를 기뻐하시고 기도를 통해 일하시는구나. 예수님도 성령을 통해 성령을 받아 하나님 은혜를 따라 일하는구나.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해요? 나는 내 마음대로 자유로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말하라는 것을 말씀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행하라 하는 것을 행한다. 그게 다 모본이 되는 거예요. 우리도 성령이 임하여 하나님이 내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 은혜 속에서 나아가는 역사 있기 바랍니다. 어머니가 심부름하라고 했는데 엉뚱한 거 사오면 이게 문제예요. 그런데 어머니가 저기 가서 사오너라 임무를 주셨는데 잘했구나 하고서 이제 잔돈은 어떡할까? 그죠? 두부 사왔는데 잔돈은 어떡할까? 그래서 어머니 잔돈 너 쓰거라. 얼마나 기뻐요. 우리가 일을 할 때마다 종이 아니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 음성이 들리기 바랍니다. 그것이 종과 주인의 관계를 넘어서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예요. 그 속에서 성령을 힘입어 어떻게 합니까? 인간이 처음 아담이 사단에게 무너졌는데 이제 40일을 참으로 광야에서 어떻게 해요? 사단의 시험을 이기시는 거예요. 이기실 뿐 아니고 사단 마귀를 완전히 박살냈다. 그래서 사탄아 물러가라. 우리도 똑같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 사탄아 물러가라. 그 은혜 속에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기 바랍니다. 이제 전체 다 왔어요. 마지막 남은 게 뭐예요? 예수님께서 오늘도 너를 통해 내가 할 일이 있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 같은 자도요.
어떤 사람은 말할 수 있어요. 아니, 나는 좀 허리가 불편합니다. 나는 지금 사실은 마음이 어려워요. 나는 지금 내 입에 풀칠하기도 힘들어요. 그런데 그 속에 내가 너를 쓸 일이 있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나 같은 것도 쓰실 수 있나요? 그게 오병이어의 내놓음이에요. 참으로 주가 쓰시겠다 해라. 그래서 나귀와 나귀 어린 새끼를 데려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아, 이 명말을 예수님이 더 하려고 하는데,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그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깨지고 뒹굴고 보잘것없을수록 하나님 아버지, 주가 쓰시겠다. 내가 어린 나귀가 되어 왕의 길을 나아가는 그 길에 내가 선한 도구가 되고 하나님 쓰시는 귀한 인물이 된다면 나는 더 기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즉각 순종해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이 계산이 아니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힘이 성령의 은혜 안에서 나에게 주어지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시간, 공간, 내 생명과 삶을 하나님이 쓰시나? 진짜 쓰실 수 있나? 그분은 언제나 보잘것없는 우리를 들어 쓰셔서 어떻게 해요? 겨자씨 하나 같은 내가 큰 나무가 되어 새들이 깃들이는 거예요. 나 같은 자를 쓰셔서 우리 아들, 딸도 깃들이고 살게 하시는 거예요. 나 같은 자를 쓰셔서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이 서로서로 참으로 주님 축복을 빌고 주님 은혜를 찬양하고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가는 성전으로 지어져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 역사 축복이 오늘도 일어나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한 걸음을 걷고 한 호흡을 말하고 하늘을 바라보고 땅을 다스리며 나아가는 길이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는 길입니다. 처음에는 보잘것없는 것 같죠. 그러나 얼마나 감사한지. 어제도 수요예배 드리고 이 청년들이 왜 바람처럼 안 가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 저하고도 또 한마디 하려고 그 청년들이 안 가요. 고맙죠. 저는 박현, 박성미, 박지연, 민규, 초이 이런 친구들이 안 가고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뭐 한 20초, 30초 어쨌든 짧은 시간 그들이 허락하는 한 대화하는 거예요. 근데 그 속에서 뭐예요? 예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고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 가져요? 주님, 주님 은혜로 살겠나이다.
우리는 날마다 어디에서 회복돼요? 파인 것이 예수님으로 채워져서 회복돼요. 높아진 것이. 그 높아진다는 게 뭐예요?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대통령도 국회의원도 다 무서워하는 거예요. 말로 높아져가지고 거기에서 굴러 떨어진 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부산시장 굴러 떨어지니 지금 도망다니느라고 바쁘고, 안희정 도지사도 어디로 갔나 모르고. 한번 보세요. 안희정 도지사가 뭐라고 했어요? 동성애 목회자들이 반대한다고 이거 서명 받아서 가니까, 아하, 35만 명분 가져왔어요? 목사님들 300만 명 받아와 보세요. 내가 눈 하나 깜짝 하나. 나는 동성애 할 거예요. 열흘도 안 돼서 그냥 끝났어요. 우리한테 눈 부릅뜨고 충남도청에서 말하고. 그게 인간 가파르게 내가 교만하게 내가 하나님 은혜 없이 높아진다는 건 이제는 삐끗하며 내가 중심 못 잡으면 굴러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끄떡없는 게 뭐예요? 예수님께서 높아진 자는 낮아지게 하셔서, 야, 미끄러져도 내 풀밭에 누울 수 있도록, 푸른 주장에 누울 수 있도록 주님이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자꾸 파이면은 파인 부분을 주님이 채워주시는. 그래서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로 나아가는 거예요. 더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꼭 그냥 나는 나 먹기 살기 바쁘고 나 그냥 뭐 눈 뜨면 정신없이 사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 속에 예수님 예수님 하면서 그 나의 삶의 걸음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걸음으로 빚어가시는 거예요. 그 길을 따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사명을 받았으니 오늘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내 일터 사업터 인생의 걸음 속에서도 주여 나를 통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소서. 우리가 줄 수 있는 게 뭐예요? 예수님이죠. 내가 주면은 금방 시들고 썩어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이 하셨군요. 하나님은 선하시구나. 그래서 안 좋은 일, 또 좀 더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 자녀들하고 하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 진짜 선하시구나. 주님이 너를 그 위험 가운데서 지켜주셨구나. 하나님 진짜 귀하시구나. 네가 요만큼 할 것을 더 은혜 주셔서 앞길이 보이게 해 주셨구나. 그래서 기회를 주시고 응답을 주신다. 그 역사가 일어나기 바랍니다.
어떤 청년은 하도 직장에 있는 계장이 괴롭히니까 아유 목사님 못 살겠어요, 못 살겠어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말을 했어요. 그러면 그 계장이 이 땅에서 사라지라고 <laughs> 기도할까? 그랬더니 아니래. 그 정도로 괴롭히는 게 아니래요. 그렇지. 그럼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래서 하나님, 그 계장에도 복 주어서 회사에 와서 퍼붓지 않게 하옵소서 하고서 기도를 했더니 아멘을 3번 했더니 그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웬일로 기도해서 그런지 오늘은 나한테 살랑살랑 잘해준다고. 그런데 그게 계속될 건 아니니까 믿지 말고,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참으로 물 한 잔 내가 목 축이도록 보호하시고 또 견디게 하시고 이기게 하신다. 어떤 땐 푸른 초장 맑은 시냇 물가로 인도하시지만 어떤 때는 가파른 사막이나 아니면 바위길을 오르면서 내 허벅지 근육을 굵게 하고 힘을 더하고 훈련시키는 경우도 있으니 이겨나가라. 우리 사람을 낚는 어부의 길은 평탄한 길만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을 보면 따를 수 있는 길이에요. 그 어떤 절망, 상처, 아픔조차도 예수님 보면 따를 수 있는 길이에요. 오히려 저와 여러분은 입을 넓게 열기 바랍니다. 이 종이 개인적으로 선제 공격 기도를 좋아해요. 마귀에게 눌리고 세상에 끌려가는 게 아니고 예수님 새 길을 여시옵소서. 홍해바다처럼 요단강처럼 새 길을 여시고 어떤 견고한 마귀의 성이 있어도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주님이 힘을 주사 예수로 호흡하고 예수로 걷고 주님을 따라가는 시력과 실력, 영성을 주옵소서. 그 길 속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드사 또 베드로, 야고보, 또 안드레, 요한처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셨는데 그 사명이 크게 하시고 그 사명은 위대하고 크게 보이지 않지만 그 소박한 걸음 속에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통하여 우리 가족들을, 우리 자녀들을 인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인도하시고 또 내 직장, 사업, 삶의 현장을 통하여 놀라운 은혜를 공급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생수를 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